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지난해 울산 수출이 주력 업종이 골고루 성장하며 팔 년 만에 구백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세계 경기 둔화 등으로 인해 지난해보다 수출이 소폭 감소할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한국무역협회 울산본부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의 연간 수출액은 구백일억 오천사백만 달러로 최종 집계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에도 불구하고 주력 업종이 고르게 선전하며 이천십사 년 이후 팔 년 만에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둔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각국의 금리 인상에 따른 글로벌 경기 둔화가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돼 사정이 녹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무역협회 울산본부도 올해 울산의 수출 전망치를 팔백육십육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사 퍼센트가량 낮춰 잡았습니다.
기본적으로 경기 하방 리스크가 아직 우세하고 선진국 중심으로 성장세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수주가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 조선, 자동차 등은 수출이 소폭 늘겠지만 국제 유가 하락 등으로 석유 제품과 석유화학은 부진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천연가스 등 에너지 가격이 하락하며 유럽 경제가 다소 안정을 되찾았고 중국의 방역 해제에 따른 수요 증가 기대가 커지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지난해 좋은 성적을 거뒀던 울산의 수출이 올해도 경기 둔화 우려 등을 극복하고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진입니다.